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인복 많은 사람이 꼭 하는 행동이란 주제로 함께 하겠습니다. 참 주변에 사람이 많아. 그런 사람들이 있죠. 꼭 주변에 보면 원래 인복 많은 사람이야 이런 얘기도 듣고, 내가 딴 건 없어도 인복은 있어가지고 이렇게 자랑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런 말 많이 하고 우린 또 듣고 합니다. 왜 그런 말을 많이 할까요? 사람들이 굉장히 부러워하는 유형이에요. 인복 많은 사람은. 방송에서 인복에 대한 이야기를 가끔 하는데요. 이제 이 방송 촬영일 기준으로 이제 가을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얼마 있으면 이제 한 해가 가는구나 이제 이런 생각을 하니까 사람들을 챙겨보게 되더라고요. 올해는 어떤 좋은 사람들과 어떤 좋은 응원을 나누면서 살았나 여러분들도 한번 돌아보시죠. 그리고 앞으로 이제 그 선물 같은 아주 좋은 사람들을 끌어당기기 위해서 내 습관을 어떻게 한번 바꿔볼까, 어떻게 한번 좋게 다시 한번 재점검해 볼까, 이런 유익한 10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복 많은 사람들이 꼭 하는 행동은요. 첫 번째, 주변 사람을 인정하는 겁니다. 이제 이걸 우리 습관으로 이제 딱 붙이시자고요. 그 직장수업, 유세미 직장수업 듣는 모든 구독자분들, 루틴으로 듣는 구독자분들은 주변 사람을 정말 그야말로 인정, 너 인정한다, 막 박수 치고 막 이제 응원하고 이런 습관이 붙은 그런 분들로 이제 컨셉을 딱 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람들은 사실 인정받는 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나를 이제 인정해준 누군가를 보면 마음을 열죠. 근데 이 단순한 원리에 사람들이 참 무심한 편이에요. 남을 작정하고 인정해주자는 마음의 습관이 있지 않으면 어려워요, 실천하기가. 그러니까 또 반대로 누군가를 보면 꼭 단점만 왜 찾는 사람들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장점을 굳이 굳이 애써서 찾으려고 노력해서 그걸 끌어내서 이제 말로, 태도로, 우리가 이제 인정할 줄 아는 사람, 이제 그렇게 되면 사람들이 이제 끌어당기는 거죠. 제가 지난번에 이제 그 회의를 한번 갔었는데 거기에 3년 차인 어떤 이제 직원이 회의를 진행을 하는 거예요. 주니어잖아요. 그런데 너무 잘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끝나고 나서 선생님은 지금 입사하신 지 몇 년 차 되셨냐고, 그러니까 3년 차라는 거예요. 너무 잘하신다고 그랬더니 너무 기뻐해요. 그분은 아마 앞으로 회의를 더 잘 진행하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인정받았으니까 더 관심이 생기고 잘하고 싶어지거든요. 그게 사람의 심리입니다. 인정하면 여러 가지 이제 긍정적인 효과가 있는데요. 그 사람에 대해서 시기하거나 질투하지 않게 돼요. 왜? 인정했으니까 내가.
사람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게 가장 유치한 일이긴 한데 누구한테나 마음 밑바닥에 다 있는 감정이잖아요. 이걸 질투하지 말아야지 꼭 참고 노력한다고 이게 되는 게 아니거든요. 제일 좋은 약은 그 사람을 장점 그대로 인정하는 거. 이게 바로 시기하고 질투하지 않는 습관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동기예요. 옆팀 김 과장이 이번에 이제 큰 계약건을 하나 성사시켜서 임원들한테 막 칭찬받고 난리가 난 거예요. 그러면 아, 저 친구 완전히 뭐 올해 뭐 운 되게 좋구나. 아, 웬일이래니? 이렇게 질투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큰 계약을 와, 평소에 도대체 어떻게 거래처 관리에다가 투자를 했으면 저렇게 결실을 보냐? 아, 진짜 인정. 어? 이렇게 하면서 감탄해 주는 거죠. 이게 옳은 방식입니다. 그리고 이제 막 어우, 부러우니까 나도 고객관리 노하우 좀 알려줘. 진짜 부럽다. 아, 진짜 당신 정말 세일즈왕 인정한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가장 나이스한 태도죠. 이제 누군가를 보면서 여러분들은 뭘 인정해 줄까? 저 사람한테는 어떤 점을 인정해 줄까? 이렇게 무의식적으로 떠올리시기 바라겠습니다. 누구나 있어요. 근데 여기서 딱 조심할 거. 인정이 긍정적인 거라 해야 돼요. 부정적인 걸 인정이라고 이제 그 놀리듯이 이렇게 하는 거 오히려 역효과고 비호감 됩니다. 예를 들어서 술 엄청 잘 마시는 후배한테 야, 너 진짜 술 잘 마시는 거 인정 뭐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이런 거는 별로 이렇게 좋지 않다는 얘기죠. 게임하느라고 밤새우고 멀쩡해갖고 나와갖고 있는 이제 후배를 보면서 야, 너의 집중력, 게임에 대한 정말 열정 대박 인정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 이것도 진정한 인정 아니죠? 긍정적인 거, 좋은 거를 인정해주는 센스 잊지 마셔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 인복이 많은 사람들은요, 말을 조심해요. 사실 결정적이죠. 말을 예쁘게 하는 사람이 관계도 좋잖아요. 그죠? 방송에서 이제 대화법에 대해서 늘 하는 이제 얘기가 그거지만 말을 이제 조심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오늘은 그 중에서 한 가지만 리마인드 해볼 건데요. 어떤 건가 하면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말은 쉬운데요, 행동이 어렵죠. 일단 열받으면 후회하고도 남을 말이 막 나가잖아요. 그죠? 그래서 화났을 때 원칙을 정하시는 게 중요해요. 자, 나 화났구나. 스스로 깨닫는 거 첫 번째예요. 두 번째, 아, 내가 지금 이 말을 하면 후회하겠지? 이게 두 번째예요. 세 번째, 딱 입을 다물자. 입을 다무는 거예요. 이거 1, 2, 3단계 요새 이제 제가 쓰고 있는 <laughs> 방법이에요. <laughs> 효과 있어요, 여러분. 그렇게 원칙을 정하면요, 일단 화가 나면 입이 저절로 딱 다물어져요. 그리고 이제 말을 고르는 거죠. 후회하지 않을 말로 하자, 이런 거. 이 말을 해봤자 도움이 될까? 이제 이런 걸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저절로 안에서 걸러져요. 지난번에는 그 에이전시에서 어떤 회사 이제 그 워크샵을 이제 굉장히 막 열심히 이제 프로그램을 짜가지고 진행하기로 됐는데, 그 주최사 측에서 이제 에이전시에다가 이제 어떤 어떤 부분을 이제 바꿔달라고, 커리큘럼 바꿔달라고 요청을 했는데 그 에이전시 직원이 놓친 거예요, 그거를. 그래서 저한테 워크샵 하루 전날 저녁에 연락을 한 거예요. 그거 바꿔달라고 그랬는데 제가 미처 연락을 못 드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러고. <laughs> 하루 전에, 그것도 저녁 때. <laughs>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그걸 이제 얘기하시면 어떡합니까? 막 짜증 냈겠어요? 저한테 무슨 도움이 되겠어요, 그게. 그래서 아까 그 말씀드린 3단계 쭉 거치고 그냥 입을 다물었어요. 그리고 나서 알겠습니다. 한마디만 한 거예요. 근데 이제 그 회사랑 저는 친하지 않으니까 알겠습니다 하고 그냥 넘어간 거고, 만약에 친한 후배였다. 친한 후배였으면 알려줬겠죠. 이제 화났을 당신 얘기 안 하고 행사가 다 끝나고 워크숍이 다 끝나고 나서, 자, 공유해야 될 정보에 대해서는 바로바로 토스, 나중에 전달해야지 라고 생각하지 않고 바로바로 그 즉시 이야기하는 습관, 직장 생활에서 실수하지 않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이제 제가 아마 친한 사람 같았으면 얘기를 해줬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들은 우리 친한 구독자시니까 <laughs> 직장에 있을 때 정보를 누군가에게 전달해 줘야 되는 거는 메모를 해놨다 나중에 얘기해야지, 이것도 한 발 늦어요, 이미. 그래서 정보를 전해줘야 되는 거는 그 자리에서 전화 들고 하거나 그 자리에서 뭐 메신저로 보내거나 메일을 보내거나 해서 그때그때 즉시 해결하는 거, 이게 실수하지 않는 아주 좋은 꿀팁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볼까요? 성실합니다. 인복 많은 사람들은 성실하죠. 주변을 제가 한번 돌아봤어요. 불성실한 사람 중에 인복이 많다, 이런 인정받는 사람 없습니다. 제 주변에는 <laughs> 확실히. 일단 성실하면 신의가 있잖아요. 그죠? 약속을 잘 지키고 이제 진심인 게 이제 성실함의 특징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제 누군가와 약속을 하고 잘 어기는 사람은 계속 신의가 없어지는 거죠. 우리 막 전화해가지고 우리 내일 만나기로 한 거 내가 바빠서 안 되겠다. 다음에 보자. 미안. 이런 소리를 어쩌다가 그럴 수도 있어요. 사실 진짜 바쁜 일이 생겼으면. 그런데 그런 얘기를 굉장히 자주 한다. 이렇게 되면 아, 나는 쟤한테 중요한 사람이 아니구나, 이렇게 느끼게 되는 거예요. 아무리 작은 약속이라도 약속은 약속, 꼭 지켜야 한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이제 호감을 얻고 이제 신뢰를 얻는 거죠. 뭔가 이제 내가 알아봐 줄게, 내가 확인해 줄게, 내가 소개해 줄게, 이렇게 얘기했으면 그 상대방이 그거 어떻게 됐어요? 라고 묻기 전에 알아봐주고 확인해주고 먼저 연락하셔야 됩니다. 이게 사람에 대한 성실함입니다. 아, 깜빡했다. 아, 그거 소개해 주려고 했는데, 아, 그 사람이 지금 장기 출장 중이야. 뭐 이러면서 얼렁뚱땅 넘어가려는 태도 상대가 모르겠냐고요. 다 알죠.
선배에 대한 예의 뭐 이런 것도 사실 성실함으로 다 대체가 되는 거예요. 회사에 있을 때는 뭐 정말 충성 뭐 이러면서 막 간쓰레기 다 빼줄 것처럼 하다가 퇴직했어요, 선배가. 그래서 명절에 몇 번은 이제 연락했어요. 그러다가 점점 연락을 안 해요. 대부분 왜 그렇게 되잖아요. 그런데 진짜 인복 있는 사람들의 그 습관은요, 이런 때 그 성실성으로 나타나요. 명절에 악착같이 연락하는 거죠. 악착같이 연락하고 주구장창 연락하고, 우리가 이제 이렇게, 이게 정말 그 사람을 곁에 두는 그야말로 비법인데, 우리는 이론으로 알지만 실천에 굉장히 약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실천을 이 방송을 본 직후에 바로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우선 내가 존경하는 선배, 좋아하는 후배 이렇게 핸드폰에서 한번 찾아보세요. 그래서 그 중에서 한두 명만 딱 골라서 그동안 소원했던 좋은 선후배한테 안부 인사하는 거예요. 성실하게 좋은 사람들과의 인연을 잘 이어가 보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유세미 직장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